안녕하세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 담임이자 리바이벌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사년 유월 오일 수요일 이십일 세 동안 큐티 말씀 페북 육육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큐티 말씀 구약성경 시편 백사 편 이십팔 절 삼십 절 말씀, 주의 영을 보내어 그들을 창조하사 지면을 새롭게 하시나이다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호음성과 함께 글로 보실 분들은 아래쪽 바로 밑에 더보기 누르시면 상세사항 및 전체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 주신즉 그들이 받으며 주께서 손을 펴신즉 그들이 좋은 것으로 만족하다가 주께서 낯을 숨기신즉 그들이 떨고 주께서 그들의 호흡을 거두신즉 그들은 죽어 먼지로 돌아가나이다. 주의 영을 보내 그들을 창조하사 지면을 새롭게 하시나이다. 시편 백사 편 이십팔 절 삼십 절 말씀. 아멘. 묵상 남용 제가 보겠습니다. 주의 영을 보내어 그들을 창조하사 지면을 새롭게 하시나이다 에서 증거된 아래 본문 말씀에서 잘 확인할 수 있는 것이듯이 창조 관련된 모든 일들은 그 위치갈상 모든 주권과 통치 섭리 하나님 아버지로 인한 것이지만 직접적 현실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성령이란 실제와 누림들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창조 관련된 역사들을 위시한 모든 하나님과 구원일들은 하나님 아버지께 상상 못할 상상의 능력으로 창세부터 계획, 약속 준비 진행하시면서 그 시간에 다 하나 나타내시고 누리게 하시며 성취 나가심으로 인해 가능한 것이 애초부터 시작될 수 있었던 것이며 또한 그러한 사랑과 은혜와 긍휼 하나님뿐 아니라 공형평과 질서 하나님도 않으실 수 없는 하나님 아버지로 인한 일반 은총이든지 특별한 은총이든지 간 어쨌든 모든 하늘인과 역사들마다 특히 믿음으로 인한 값없는 은혜와 공짜 같은 선물인 역사들마다 구주 예수님 십자가 목숨값 구원 곧 온세상과 전인류 본신 공받을 것인 성자임이시자 구원자시며 중보자시고 무엇보다 하나님 우리 인생들 사이에 길과 통로와 접전등과 위치의 역할을 구주로서 십자가에서 목숨값으로 인생들에 있어 이 세상에서뿐 아니라 세상 끝날과 부활과 영생에 이르기까지 모든 대속과 대신나음과 평등을 위한 값과 대가를 대신 다 치르신과 함께 시대와 날을 넘어 모두 다 이루신 예수님의 구원과 전적으로 직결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특히 그에 의해서 직접 현실적 경험적인 측면에서는 그 위치가에 따라 처음부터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자 구주 예수님으로 약속되신 분이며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 하늘의 힘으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과 말씀들을 다 실행하시고 특히 그 한가운데 계신 구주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목숨값을 다 이루신 구원일들을 시간과 공간들을 초월해서 믿음과 함께 말씀대로 모두 실제가 되게 하시는 성령님께서 정말 하나하나 모두 다 누리고 경험하며 나타나 성취되게 하시는 것으로 근원적으로 인생들 일상에서 또한 세상 끝날과 영생일까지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하나님과 구원을 중심근본 실체이신 분인 것일 뿐 아니라 삼위일체는 그 존재와 개념상 구약과 신약시대 오늘날 우리들 모든 역사들 심지어 천창조 창생 세상 끝날과 영원의 일까지 잠시라도 분리백에 변길 수 없는 반면 언제나 함께 계시고 그렇게 다 완벽하게 조화되시며 완전 하나 되신 한 뜻을 이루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다름 아닌 오직 말씀과 함께 하나님으로 인한 모든 창조의 역사들이 계획되고 시작되며 가능하고 진행되며 실제로 생생 누릴 수 있게 된 것임은 본질적으로 모든 주권 통치 섭리 하나님 아버지께서야말로 말씀을 존재 창조 통치하신 분인 것이고 십자가에서 목숨값으로 시대와 날을 넘어 모든 걸 다 이루신 구주 예수님께서 말씀 육신이 되어 이 세상에 오셔 말씀대로 모든 걸 다 이루신 분인 것이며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한 하나님의 힘으로 믿음과 함께 말씀대로 모든 실체와 경험과 성취를 되게 하신 성령님께서도 단축 말에 말씀의 영이신 것으로 근원적 본질적으로는 그렇듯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그 자체가 바로 말씀이신 것이 오직 말씀하듯이 말씀과 함께 말씀대로 모든 걸 실행하시며 다 이루신 분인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창조와 관련된 모든 역사들뿐 아니라 우리들 잘 알고 있듯이 여리고성이 무너진 사건에 있어도 단지 말씀과 함께 오직 말씀들의 믿음만으로도 실제로 말씀 그대로 된 것임을 발견할 수 있는 것으로 실상 말씀을 존재창조 통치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창조적 뜻과 약속과 섭리와 주권과 인도 안에 있는 역사들 중 지극히 일부가 아닐 수 없는 것이고 뿐만 아니라 그와 같은 믿음을 값없는 은혜와 공짜 같은 선물 역사에 있어도 말씀이 육신이 되신 구주의 십자가 목숨과 구원과 시대와 나를 넘어 어떤 식으로는 지켜내지 않을 수 없는 것이며 현실적으로는 말씀의 성령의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한 하나님의 힘과 실체와 누림인 것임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베드로를 통한 성전 미문 남시도 못 걸었던 자가 구주 예수님의 이름 한 번으로 그 자리에서 일어나게 된 사건에 있어서도 모든 주권 통치 섭리 하나님 아버지로 인한 창세전부터의 뜻과 약속과 인도 안에 있는 역사가 아닐 수 없는 것이고 참으로 그와 같은 믿음으로 인한 값없는 은혜와 역사에 있어서도 그 이름과 함께 당연히 구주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목숨값 시대와 나를 넘어 다 이루신 구원의 전축을 지켜내지 않을 수 없는 것이며 계속 직접 현실적으로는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자 구주 예수님의 약속되신 성령이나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한 힘과 실제와 경험이 아닐 수 없는 것인데 세상 쪽만 따져봐도 그와 같은 생생 강렬한 역사 또한 그 베드로가 구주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심지어는 저주하고 맹세까지 하며 부인했던 때가 아닌 사실 그와는 정반대로 말씀들을 믿고 의지하며 사모하고 증거하면서 목숨까지 걸었을 정도의 말씀의 신앙, 말씀의 열정이었을 때였음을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그와 같은 모든 이치 원리들은 오늘날 이 시대 우리들이 있어 조금 더 다를 수 없는 것인데 진짜 오늘 우리들이 드린 예배 일라 한 번 있어도 심지어 기도 응답 한 번 있어가지고 말씀의 신앙 곧 진정 어느 정도로 진실하고 절실하며 치열하고 뜨거운 말씀의 믿음일 수 있느냐가 생각이 수 지게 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마다 그 누구라도 아무리 드러나 보이는 자라고 하더라도 사실상 단 한 사람도 없이 더 이상의 사람같이 내 힘과 의 세상의 그 방법들이 아니라 날마다 순간마다 처음에 믿음을 구원에 참여하게 된 사랑이 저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창조뜻과 약속과 섭리하시고 오늘도 사도 바울같이 구주의 십자가 자랑하고 붙잡으며 그 이름으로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바로 그 약속 대신 성령님의 시공을 넘는 하늘의 힘과 은혜와 실체를 덧입어 제약들과 피해를까지 싸우고 범한 제약들은 최대한 빨리 자복하고 돌이키면서 다른 그 무엇보다 최우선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사모하고 가까이함과 함께 가면 갈수록 더 살아 깨어있는 믿음이 되는 것. 특히 그로 인해 직접 말씀에 있은 성령님으로 충만케 되고 근원적으로 말씀하 되신 성부성자 삼위일체 하나님 기쁘 역사 합당케 된과 함께 하나님과 구원의 일도 복음을 가르는 나라 역사 등이 더욱 강렬하게 되면서 더욱더 제약되고 싸우고 더더욱 말씀의 신앙, 말씀의 일정이 되는 것이 중요하고 또 중요하며 긴급하고 또 긴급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계속 페북 육육운동은 예레미야 애가 파트 주께서 구름으로 자신을 가리사 기도가 상달되지 못하게 하시고 라는 제목인 제가 계속 보겠습니다.
진노 자신을 가리시고 우리를 추격하시며 죽이시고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셨나이다. 주께서 구름으로 자신을 가리사 기도가 상달되지 못하게 하시고라고 증거된 아래 본문 말씀에서 잘 알 수 있는 것이듯이 하나님께 기뻐하시지 않고 결코 응답하지 않는 기도가 있는 것이고 심지어 예레미야 칠 장 십육 절에서 그런즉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 그들을 위하여 부르짖어 구하지 말라. 내게 간구하지 말라. 내가 네게서 듣지 아니하리라 라고 증거되어 있는 것 같이 아예 기도조차 하지 말라고 하시는 경우와 상황과 실정들도 있는 것입니다. 세상 여호수아 칠 장 일 절 이스라엘 자손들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신 이는 유다 지파 세라의 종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졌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진노하시니라. 또한 사무엘상 칠 장 삼 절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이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그리고 아모스 오 장 이십삼 절 내가 너희 절기를 미워하며 멸시하며 너희 성회들을 기뻐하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내게 번제나 소제를 드릴지라 내가 받지 아니할 것이요 너희의 살찐 희생의 화목제도 내가 돌아보지 아니하리라. 네 노래소리 내 앞에서 그칠지어다. 네 비파 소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더 나아가 말라기 이 장 십삼 절에 십사 절 너희가 이런 일도 행하나니 곧 눈물과 울음과 탄식으로 여호와의 제단을 가리게 하노도 그러면 여호와께서 다시는 너희의 봉헌물을 돌아보지도 아니하시며 그것을 너희 손에서 기꺼이 받지도 아니하시거늘 너희는 이르기를 어찌 됨이니까 하는도다. 이는 너와 내 어려서부터 맞이한 아내 사이에 여호와께서 증인이 되시기 때문이라. 그는 내 짝에 노와 서약한 아내로되 내가 그에게 거짓말을 행하였도다. 또한 신약성경에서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나더러 주저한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한 자리에 들어가리라. 사도행전 이 장 이십팔 절 베드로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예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러면 성령 선물 받으리니. 사도행전 십 장 십구 장 십팔 절 이십 절 믿은 사람들이 많이 와서 자복하여 행한 일을 알리며 또 마수행하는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니 그 책값을 계산한 즉 은 오만이나 되더라. 이와 같이 주의 말씀에 힘이 있어 흥하여 세례를 얻으니라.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이, 이십이 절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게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기이 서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에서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을 준비함이니라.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라 등에서 어느 정도 잘 알 수 있고 직감적으로 성경 전체로 어렵지 않게 알 수 있는 것이듯이 반복하는 죄악들, 심각한 죄악들 가운데서 돌이킴이 없이 아무리 기도 많이 하고 더 나아가 심지어 특별한 작정까지 하면서 간구한다고 해도 구주의 십자가 목숨과 구원과 그 이름의 권세를 의지하면서 먼저 자복과 나아져 하나님께 돌이키지 않으면 그리 별 소용이 없는 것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시 원론적으로 말씀이 아닌 죄악들에 친밀하고 익숙하게 되며 심화된 상태에서 하는 기도들, 특히 죄와 세속과 불신앙들 등을 숨기며 부탁하고 반복하면서 마치 병들고 죽은 듯한 신앙 같은 상태에서 올려드리는 무조건적이고 맹목적이며 기복적이고 세속적이면서 인간적인 간구들은 그 중심을 보시고 선악한 심판하면서 아비의 심정으로 사랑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별 소용이 없고 결코 그대로 듣지 않으시고 오히려 구하는 대로 응답과 역사와 복들은커녕 원론적으로 그러한 죄악들이나 불신앙된 모양이나 강도나 정도에 따라 하나님의 시간까지 더 이상 제약들 반복하지 않고 하루바삐 돌이키며 속게 되는 믿음 가운데 서게 될 수도 그에 합당한 사람 막된 채전 등과 같은 징계와 처분들도 아끼지 않으시고 나고 어떤 면에서는 사실상 그와 같은 징계와 같은 상황들 자체가 가장 좋은 응답이시자 깊은 사랑이라 할 수 있는 것인데 오늘날에서 똑같은 것이고 우리들에서도 결코 다를 수 없는 신앙의 원리이자 하나님의 법칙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그게 반대 우리의 기도들이 생생하게 응답되고 하나님 놀라운 역사들이 강렬하게 나타나며 직접 현실적으로 성령님의 실제와 권능들을 뜨겁게 경험하는 경우들에 있어서도 실상 조금 더 복잡할 수 없다고 볼 수 있는데 그것은 다름 아니라 처음 믿음으로 구원의 참된 생이 마찬가지 하나님 창세부터 약속과 섭리 안에서 그 무엇보다 구주의 십자가를 붙잡으며 그 이름을 기도하고 참여하면서 바로 그 약속인 성령이란 하나님과 은혜와 실제를 두려 제약들과 싸우고 범한 제약들은 최대한 빨리 자복하고 돌이키며 특히 가장 우선으로 말씀을 사모하고 가까이 하면서 주야로 더욱 읽고 들으며 묵상하고 행하며 증거하는 등 같은 결단과 몸부림들을 시작하는 것. 곧 다시 말해 말씀의 신앙과 열정도 살아있고 깨어있게 된과 함께 그 자체가 말씀의 신 하나님께서 기뻐 역사하시 합당한 믿음과 영성으로 갈 수 있도록 견고히 서는 것 같은 갈망과 경주에서 기도와 간구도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사실 구약과 신약시대 모든 생적 강령 응답과 역사에서도 물론이고 오늘 이 시간 우리의 영혼과 심령과 육신, 가정, 배우자, 자녀, 교회, 학교, 일터, 사역, 지역, 나라, 열방, 더 나아가 모든 인류 역사와 시대와 세대들에 있어서도 잘 살피고 돌아보면 이러한 원리와 사례, 현상들 얼마나 동일하고 특히 본질적으로 다름 아닌 말씀의 신앙과 어느 정도 밀접하고 직결되면 그 속에서 어디까지 실질적으로 현실적이며 경험적 역사가 될 수 있는지 잘 알 수 있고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은 어느 누구라도 어떠한 경우라도 그 무슨 제약들이라서도 그 어떠한 상황들일지라도 처음 믿음 구원의 참된 상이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창조와 약속 섭리하시고 오직 아무 구주의 어떤 식으로든 곧 구약 믿음의 선배들과 군토같이 다양한 옆의 모형들, 약속의 등을 통해 말 그대로 오신 메시아를 믿고 의지했든지 또는 오늘 우리들 같이 오신 메시아를 믿고 의지하고 있던 이가 어쨌든 만드시고 오직 한 분, 다시 말해 온 세상과 전 인류 모세 공원보다 더 크신 성자이시고 구원자 중보자시고 무엇보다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인생 사이에서 길과 통첩던 위치의 역할을 구주 십자가에서 목숨값으로 시대 어느 필요한 모든 값과 대가를 모두 대신하 다 치르신과 함께 모든 것 다 이루신 구주 예수님의 그 십자가 자랑 붙잡으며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바로 그 이름의 약속은 성령이나 하나님의 힘과 은혜와 실제에 드리워 다른 그 어떤 간구보다 우선으로 범한 제약들은 최대한 빨리 자복하고 돌이키면서 제약들 악한 세력들 피해를까지 싸우기 시작하고 그와 동시에 다른 그 무엇보다 우선 최우선으로 오직 말씀으로 사모 가까이하며 결단하고 몸부림침과 함께 직접 말씀의 성령님과 더욱 충만해지고 그는 중 말씀을 하신 성부 성자 삼위일체 하나님 기뻐 역사하심도로 갈수록 넘치게 될 수 있는 것이며 참으로 그렇게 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그와 함께 어떤 상황에서도 이기고 심지어 일상 자체를 이기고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것이며 최악에서 또다시 소망을 가질 수 있고 실제로 크고작 허물들도 사해지면 얼마든지 낫게 되고 새롭게 되면 온전히 회복되고 역전도 될 수 있는 것인데 진정 하나님의 역사들 속에서 그는 중 성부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님의 역사들 가운데 다 포함되고 전제되어 있으며 실제로 누리고 경험케도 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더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또 다른 측면까지 가면서 말씀드리면 진정 창세부터 하나님 아버지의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언제 어디서든 누구든 어떠한 상황들에서든 심지어 그 어떠한 제약과 시도들 속에서든 순간순간 오직 한번 구절 십사절 붙잡으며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직접 그림 말씀 성령인의 살아있는 믿음, 곧 본질적으로 말씀의 신앙으로 다시 쓸 수 있게 되고 그로 인해 더 이상 아무 종교에서나 있는 기복적이나 종력적인 자기 소견들의 기원이 아닌 어떠한 때에든지 자복하고 돌이키며 정케되고 새로워지며 다시 말씀으로 나아가면서 살아있는 말씀의 신앙이 된과 함께 말씀으로 전체상 통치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조금이라도 합당하고 제대로 된 기도 올려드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그와 함께 본질적으로 말씀을 자체에서 하나님께서 기뻐 역사하시 사람이 못할 세상에 짐작지 못할 기도 응답들, 하느님과 구원일들도 말씀 약속된 또다시 실체로 누리며 풍성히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이며 직접 말씀의 영이시고 좀 더 세분화해서는 말씀 기도와 찬미와 경배와 예배와 헌신과 섬김과 증거와 온갖 은사들이 영이시라 할 수 있는 성령님이 인한 역사에 충만하신 것이고 근원적으로는 말씀과 자체에서 오직 말씀하듯이 말씀과 함께 말씀도 모두 실행하시고 다 이루시는 성부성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으로 하나님과 구원일들, 복음일과 하나님 나라의 사건들 등의 실체와 강력함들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사실 그와 같은 이치와 원리상 제약들 반복하고 또 반복하면서 세속과 종교 자기 소견과 온갖 불신앙들에 헤매며 조금 더 자복하고 돌이키면서 무조건 또는 겉으로 아주 열심히 주여자라고 부르짖으며 기도하는 것만큼 더한 모순이나 우둔함이나 무의미가 없다고 볼 수 있는 것이고 세상은 하나님의 백성되고 교회에서 그러한 이상하고 잘못되며 욕되고 안타까운 실체 현실들이 하나님의 근심이나 진노가 되면 물론 영광을 크게 가리고 있는 것이보다는 세상 사람들의 조롱과 비웃음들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와 선교의 문은 점점 닫게 하고 있는 것이고 더 나아가 영성과 복음의 첫째 접속점을 뒤틀고 있으며 소자들과 시험 가운데 있는 자들을 더욱 실족하게 하고 사탄과 이단들 먹잇감이 되게 하며 마치 너도나도 미지근하고 병든 영성이 되게 하고 심지어 깨어있고 살아있으며 치열한 신앙도 오히려 반대로 갈수록 더 적지 않은 맛을 잃어 길을 버리지고 밟히는 소금같이 만들고 있는 실정이라 볼 수 있는 것인데 참으로 이제라도 모든 하나님의 백성자들은 이렇게 아프고 안타까우며 슬프고 위태한 긴급 현실과 상황과 세대임을 함께 통찰하면서 아래 본문에서 같이 우리 행위들을 조사하고 구십자 붙잡으며 뒤늦게 전에 오직 한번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각성하고 자복하며 돌이키고 치열하게 갈망하며 결단 몸을 수 있지 않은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 우리 행위들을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우리의 마음과 손을 아울러 하나님께 계신 하늘 계신 하나님께 들자. 우리 범죄함과 우리의 반역함을 주께서 사하지 아니하시고 진노 자신을 가리시고 우리를 추격하시며 죽이시고 긍휼 베풀지 아니하셨나이다. 주께서 구름으로 자신을 가리사 기도가 상되지 못하게 하시고 우리를 문나라 가운데에서 쓰레기와 폐물로 삼으셨으므로 우리 모든 원수도 우리를 향하여 그들의 입을 크게 벌렸나이다. 두려움과 함정과 파멸과 멸망이 우리에게 임하였도다. 예레미야애가 삼 장 사십사 절 말씀. 아멘. 이상 도만자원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또 Daum 검색 행복카페교회 리바이벌 센터의 설교에 게시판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의 한 사람에서 축복합니다. 모든 문제를 하나님으로 치유되시기 바랍니다. 못받지와 세속이 아닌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복력 날마다 넘치고 축복합니다. 내 사역 종세 열방 곳곳에 영적에서 복음이 더욱 강렬해지기를 소원합니다. 살아계신 만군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제 믿음의 몸부림 기뻐하시며 예배하신 은혜가 있는 줄 믿사오니 더욱더 충만하고 강렬하게 주셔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기에 합당한 신앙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십자가 성령의 힘 얻어서 범한 죄악들은 자복하고 참회하고 통회하고 돌이키면서 또 하나님과 은혜로 죄악 악한 세력들과 피 흘리기까지 싸우면서 그분을 채워서 말씀기도 찬양으로 더욱더 치열해지고 절실해지고 뜨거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로 인한 말씀의 성령의 충만기도 마찬가지 성자님 기뻐 역사하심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러한 믿음들이 시살총이나 교계 정치 열방 이 세대 가운데 온 세상 여기저기 일어나기도 그 하나님의 역사 부흥의 불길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내가 주 예수님의 간다 크고 작은 모든 질병들, 문제들, 죄악의 권세들, 음부의 세력들, 절망과 위기와 불가능의 상황에서도 예수님 이름으로 치유되라, 구원케 되라, 정케 되라, 새롭게 되라, 역전케 될 지어다. 말씀의 생기들로 넘쳐나게 될지어다. 구주 예수님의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